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현대마린솔루션. 자, 우리 새로운 한 주 월요일장도 기분 좋게 지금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 종목 무조건 상승 가능하다라고 미리미리 말씀을 드렸죠. 우리 연기금을 중심으로 강하게 지금 현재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는 흐름으로서, 자, 현재 우리 19만 8,600원까지도 급등이 나와주면서, 자, 우리 움직임, 자, 현재가, 아이고, 지금 현재 VI 발동까지 급등이 나왔네요. 지금 현재 VI 발동, 지금 현재 다시 한번 고점을 돌파하면서 우리 아침에 찍었던 고점, 우리 아침에 얼마였죠? 19만 8,400원의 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자, 19만 8,600원까지 지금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고점 돌파 VI 발동이 된 상황입니다. 결국 우리 20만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자, 우리 요 20만원 상당히 중요한 가격입니다. 자, 우리 20만원부터는, 자, 우리 호가가 달라집니다. 자, 우리 20만원부터는 500원 단위로 거래가 됩니다. 자, 우리 지금은 100원, 지금은 100원 단위지만 우리 20만원부터는 500원 단위다라는 거. 그만큼 우리 20만원이라고 하는 이 가격, round figure라는 용어를 쓰는데, 자, 뭐다 이 가격이 저항이다라는 거예요. 저항. 우리 20만원까지 다 올라온 상황에서 20만원을 돌파하고 주춤할지 아니면 돌파 시도하다가 꼬꾸라질지 흐름을 봐야 되겠지만, 우리 지금 현 구간 10% 이상 오늘도 강한 상승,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는 가운데 다들 수익 축하 말씀부터 먼저 조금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자, 다들 수익 축하드리면서 그러면 우리 대응은 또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우리 20만원 이 저항 라인에서 결국은 수익 실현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 지금 19만 9천원까지 이제 20만원을 돌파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자, 우리 20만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이 가격, 지금 현재 우리 왜 올라와야 된다? 시가총액이 50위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지난 시간에 드렸는데, 자, 우리 주가가 급등하면서 아마 충분히 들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가총액을 한번 살펴본다면, 자, 지금 주가가 급등이 나와주면서, 자, 우리 HD 현대일렉트릭 현대마린솔루션, 자, 49위네요. 자, 지금 현재 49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49위까지 올라와 주면서, 자, 우리 50위 안에 들어가면서 이제 코스피 200에 따른 특례 편입 이슈가 계속해서 부각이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 연기금이 최근 계속해서 매수를 해줬잖아요. 오늘은 어떤지 한번 요것도 한번 확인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면은, 자, 현재 시간, 자, 오후 2시를 넘어가는 상황, 우리 2시 13분에 지금 현재 수급 상황을 보면은 오늘도 연기금이 12,000주 매수가 투신에서 5만 주, 그리고 외국인도 오늘은 매수가 들어와 주는 우리 외국인과 기관에서 동반 매수세가 들어와 주고 있다라는 거. 자, 우리 연기금이 신규 상장 첫날부터 강하게 매수를 해줬고, 첫날에 82만 주, 그리고 5만 주씩 오늘 종가가 나와 봐야 알겠지만 현재 12,000주의 매수가 꾸준히 들어와 주면서 우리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도대체 연기금이 매수를 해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 연기금에 매수하는 이유, 자, 우리 매수 타점, 자, 요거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연기금이 지금 계속해서 우리 현대마린솔루션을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 끌어올린 이유가 바로 요거다. 코스피 200 지수에 대한 특례 편입 가능 이슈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과거 종목 에코프로머티 상장 당시와 상당히 유사한 모습, 에코프로머티가 코스피 200 지수에 편입이 되면서 결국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이 연출이 됐었습니다. 자, 우리 에코프로머티 종목을 한번 살펴본다면, 자, 우리 에코프로머티예요. 에코프로머티가 신규 상장하고 계속 이렇게 상승했다라는 게 바로 뭐였다? 코스피 200에 대한 특례 편입 이슈가 있었다라는 거. 왜 특례 편입이다? 자, 이 기준이 있습니다. 우리 기준, 어떠한 기준인지 요거 기사 내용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자, 원래 코스피 200은 원래 상장 후 6개월이 경과한 종목을 대상으로 매년 4월과 10월 마지막 거래일을 기준으로 우리 6월달, 12월달에 요렇게 편입 여부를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자, 우리 코스피 200 지수의 특례 편입은 뭐다? 상장 이후에 15일, 상장 후 15일 이내에 시가총액이 50위 이내, 그래서 우리 50위 이내에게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50위 안에 들어왔잖아요. 49위까지 지금 올라왔고, 결국 이러한 흐름 속에서 우리 6월 13일 날 선물 옵션 만기일에 편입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겠죠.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연기금을 중심으로 강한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 자, 주가가 계속해서 우리 상승이 나와주면서, 자, 우리 첫날부터 급등을 했고, 우리 이날 음봉 나왔을 때는 59위였습니다. 59위. 우리 금요일날 급등하니까 53위까지 올라갔고, 오늘 추가 상승 나와서 지금 49위까지 올라온 상황인데, 결국은 지금 49위, 우리 50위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편입이 될 가능성, 이 가능성이 어떻게 커졌다라고 바라봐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 50위 안에 유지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15일, 15거래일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우리 주가 현재 가격 19만 4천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가격 구간에서 맴돌 가능성이 크다. 자, 우리 급등 나왔다가 살짝 주춤하긴 하지만 우리 19만원 이 가격 라인을 지켜낸다면, 이 가격에 유지가 되면은 결국은 50위권에 지금 현재 안착을 함으로써 편입이 될 거다라는 이러한 흐름을 우리는 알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흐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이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있었다라는 거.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명분. 왜 올라간다? 우리 편입되려면 52 안에 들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게다가 연기금도 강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이러한 상황들 타점 잡아야 된다라고 지난 시간에서도 우리 조정 들어올 때 우리 다시 올라갈 거니까 타점 안내를 해드렸는데, 우리 지난 영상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난 영상들을 보시면은 우리 현대마린, 자, 추가 매수다, 무조건 강력 매수, 연기금 샀다라고, 연기금이 계속 사는 이유는 뭔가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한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 가격에 강력 매수해야 된다라고, 우리 그저 무조건 추가 상승 나올 겁니다라고 다 전략을 드렸었는데, 자, 우리 그날의 전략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차익 실현이 일부 나왔다라고 바라봐야 되고, 이거 주가가 쏟아지면서 저점 깨고 빠진다? 이건 아닙니다. 이럴 가능성은 없어 보이고 다시 누르고 올라갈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이 종목이 왜 올라간다? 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 연기금이 매수를 해주는 이유, 50위 안으로 들어가려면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 다 미리미리 요렇게 설명을 드렸고, 결국 주가가 계속해서 우리 상승이 나와주는 타점, 우리 이날 금요일 날에도 공략, 상장 첫날에도 공략, 첫째 날 상장 이후 눌림 들어왔을 때 두 번에 걸쳐서 다 여러분들께 이 타점을 다 잡아드렸는데, 자, 우리 타점 요거 문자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지난 영상 여기 지난 전략도 확인해 봤다시피 우리 자, 지난 5월 10일 날 우리 현대마린 14만 5천원, 15만원 눌림 줄 때 타점, 그리고 우리 5월 8일 날 신규 상장했을 때도 11만 5천원에서 12만원의 타점, 이렇게 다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매도 타점까지도 매수 매도에 대한 전략들 상단의 번호 5073에 7491 이쪽으로 현대라고 현대 또는 마린이라고 남겨주시면 다 함께 전략을 드린다라는 부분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엔캠, 현대마린, 그리고 대원전선. 자, 우리 대원전선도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 이거 제가 드렸던 종목이고, 대원전선 보세요. 대원전선 지금 미친듯이 급등, 오늘도 신고가 5,450원까지 급등했다가 윗꼬리가 살짝 달리고는 있는데, 다 이와 같은 종목 다 매수 타점 함께 잡아드리고 있는데, 자, 우리 여기 문자 보내드렸잖아요. 우리 현대마린, 대원전선, 그리고 마찬가지로 금요일날에도 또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 CCS, 신성, 엔캠, 삼부토건, 엔캠, EM플러스 다양한 종목을 드리고 있죠. 이러한 종목 지금 현재 이벤트가 진행 중이다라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자, 지금 다 이벤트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 우리 월급 프로젝트, 우리 주식을 통해서도 따박따박 돈 벌 수 있다, 수익 날 수 있다라는 거, 요거 자세하게 이따가 다시 한번 조금 설명을 드릴 거고, 구독 꼭 해주세요. 구독 영상에 도움이 된다. 그리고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꼭 해주시고, 자, 우리 이와 같은 타점의 대원전선 지금과 같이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거 다 여러분들과 함께 전략을 드렸고, 우리 현대마린솔루션도 첫날부터 조정 줄 때 또 지금과 같은 이 상승, 이러한 상승세를 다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드렸다라는 거. 자, 우리 이와 같이 상승이 나오는 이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관이 강하게 매수를 해주면서 오늘도 지금 매수세, 연기금을 비롯해서 투신, 보험, 우리 이 종목은 기관이 세력이다라고, 기관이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거. 우리 20만원은 아직 돌파는 못했죠. 19만 9,200원이 고점인데, 일단 우리 20만원의 이 저항 라인 과연 어떻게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하냐 아니면은 실패하고 밀리느냐, 이러한 구간인데, 자, 아직까지는 우리 매수 유효합니다. 매수가 유효하다. 눌림 구간의 타점 제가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고, 자, 우리 이 타점 문자를 보내드린다라고 문자를 못 받는 분들이 계셔서 최근에 제가 텔레그램 텔레그램에서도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텔레그램에서도 다 함께 전략을 드리고 있는 가운데, 자, 우리 지난번 우리 정확하게 눌러줄 때 15만원 이하로 내려왔을 때 타점을 다 잡아드렸었고, 자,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여기 있죠. 자, 현대마린솔루션 우리 지난번 정확하게 이날에 타점을 잡아드렸다라는 거, 15만원 이하로 타점을 잡아드렸죠. 이날이 5월 10일 날, 5월 10일 날인데, 자, 우리 5월 10일 날 아까 보셨다시피 문자로 보내드렸다시피 똑같은 가격 얼마? 14만 5천원에서 15만원 여기에서 타점 잡아드렸듯이 우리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렇게 15만원 이하로 타점을 잡아드렸다라는 거예요. 15만원 이하로 이렇게 타점 매수의 전략, 매수 타점, 우리 이와 같이 매수 타점 우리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은 놓치는 일이 없다라는 거, 놓치는 이유. 자, 우리 문자, 이 문자는 스팸으로 인해서 잘 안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하지만 우리 이 스팸을 방지하고자 우리 여기 텔레그램 방에 정확하게 들어오시면은 누락이 안 된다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자, 우리 이와 같이 텔레그램 다양하게 지금 많은 정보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정확하게 20만원의 흐름 우리 여기에도 올려드렸잖아요. 우리 20만원 돌파를 앞두고 있다. 중요하다. 실시간 체크, 실시간 전략을 드린다라고 우리 여기에 입장하시는 방법도 안내를 도와드릴 건데, 자, 영상 하단에 보면은 주소가 보일 거예요. 주소가 안 보이면 더보기 단추, 더보기 눌러주시면 주소가 있는데, 자, 우리 그 주소 누르고 입장 요청을 해주시고, 입장 요청해 주시면은 확인하고 우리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는데, 자, 입장 요청하시고 번호 여기 상단에 번호 5073-7491로 이쪽으로 입장 요청, 입장 승인 해달라고, 구독했다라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전해드리는 거라서 구독했다, 입장 승인 해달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여기에 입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 현대마린솔루션 이렇게 타점들 매수, 매수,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러한 타점을 알려드리는 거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우리 이벤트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자, 우리 이벤트, 자, 보세요. 지금 현재 아까 말씀드렸듯이 진행 중인 우리 월급 프로젝트 이벤트, 자, 이거 어떤 건지 한번 자세하게 한번 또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제2의 월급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100% 무료이고, 자, 투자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다라는 거. 자, 월급 빼고 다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제2의 월급을 마련하자. 100만원 소액으로도 가능합니다. 선착순 300명 진행 중인 가운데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재능 기부다라는 거. 자, 우리 재능 기부가 뭐냐? 바로 우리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 매도에 대한 전략들, 이 타점, 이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수익을 안겨드리고 이 수익이 결국은 월급이 된다라는 거. 월급. 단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88번 월급이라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5073-7491 88번 월급 이렇게 남겨주시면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우리 이렇게 참여해 주신 대로 지금 현재 결과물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우리 5월달, 자, 현대마린솔루션 우리 상장 첫날부터 해서 60%가 넘었죠. 100만원씩 공략해서 61만원의 수익, 또 다시 공략해서 지금 현재 33%, 33만원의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 우리 대원전선도 상당히 급등을 하고 있는 가운데 대원전선도 33%, 33만원, 8% 8만원, 10%면 10만원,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현재 5월달 184%인데 184만원의 수익이 발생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우리 4월달에는 463%, 3월달에는 511%가 나왔다라는 거. 우리 100만원씩 공략했을 때 511만원, 200만원일 때는 1000만원 이상이다라는 거. 500만원 이상으로 공략하면은 2500만원 이상의 수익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이와 같은 금액들 2500, 1000만원, 500, 이 금액 바로 우리 제2의 월급이다라는 거. 제2의 월급. 자, 우리 월급이 있습니다. 월급. 우리 월급이 있고 우리 월급보다도 더 크다, 더 커. 바로 주식을 통한 제2의 월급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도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 이와 같은 전략 이해가 되시면은 상단의 번호 5073-7491 이쪽으로 88번이라고 월급 이렇게 남겨주시면 다 참여가 가능하다라는 말씀. 우리 현대마린솔루션 우리 왜 올라간다라고 했습니까? 왜 상승한다? 우리 연기금을 중심으로 시총 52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아시겠죠? 우리 코스피 200의 특례 편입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수급 기관의 움직임 꾸준히 체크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겠다라는 말씀 전해드릴게요. 우리 기관의 수급이 살아있고 아시겠죠? 우리 기관에 따라서 기관의 매도세가 나온다. 그러면 우리 다시 주가 또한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겠죠. 그때 우리 매도해야 되고, 우리 이와 같은 매도, 매수, 매수, 매도에 대한 전략 상단에 있는 번호로 5073-7491 현대라고 마린이라고 현대 마린 남겨주시고, 우리 이벤트 진행 중인 이벤트 88번 또는 월급 이렇게 남겨주시면 함께 참여가 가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